첫 번째 동작은 기지개 켜기입니다. 편하게 누운 자세에서 아랫배 단전에 힘을 주고 기지개를 켭니다. 몸을 이리저리 비틀면서 온몸을 늘려줍니다. 단전에서 기운이 팔과 다리로 쭉 뻗어갑니다. 온몸의 기혈순환이 잘 되어져 정체되고 굳어있던 몸이 깨어납니다. 바로 합니다. 다음은 양 무릎 잡고 당기기입니다. 다리를 모으고 들어서 양 무릎을 잡고 숨을 들이마시며 가슴으로 최대한 끌어안습니다. 호흡을 멈추고 턱이 무릎에 닿도록 합니다. 아랫배 힘을 주고 발목은 꺾어 몸통으로 당깁니다. 숨을 내쉬면서 풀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당기고 내쉬면서 풀고 한 번 더 해줍니다. 아랫배에 힘이 생기고 온몸으로 혈액순환이 되어 군살이 빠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내쉬면서 바로 합니다. 다음은 누워서 허리 들썩이기입니다. 양 무릎을 세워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고 허리와 엉덩이를 바닥에 쿵쿵 찧어줍니다. 허리와 하체의 힘을 빼고 합니다. 허리 들썩이기는 명문과 엉덩이, 허리의 긴장을 풀어주고 쿵쿵 찧을 때 진동이 생겨 내장 기능이 좋아집니다. 또 하체에 막힌 경락이 풀리면서 기혈순환이 좋아집니다. 바로 합니다.